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어, 두 시 반 정도 됐고 어, 현재 온도가 삼십일 도예요. 어, 여기 바닥에 계란 후라이를 어, 해도 될 것 같은 어, 아주 그냥 음, 팍팍 찌는 날씨입니다. 음, 이제 꽃창포 지나가다 꽃창포를 봤어요. 근데 열매가 이렇게 많이 열린 줄 진짜 몰랐어요. 그래서 음, 지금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게 꽃, 그 노란 꽃이 지고 나면 그냥 뭐 열, 열매 뭐 씨앗 비슷하게 생기다가 그냥 없어지고 그냥 계속 이렇게 풀만 무성한 줄 알았는데 지금 풀은 엄청나게 그냥 무성하죠. 이게 한, 한 뭐라고 해야 되나요? 한, 한 다발? 한, 한 덩어리? 이렇게 엄청 많아요. 근데 거기에 열매도 꽃도 많이 노란 꽃이 많이 폈었지만 열매도 엄청 많은지 이런, 이런 열매들이. 응. 이게 다 이제 전부 다 꽃이었었죠. 꽃 폈을 때 지나가면서 정말 그 한아름에 노란 꽃이 펴가지고 엄청 예뻤었는데 제 지난 그 동영상 어느 거에도 하나 있을 거예요. 그 노란 꽃이 가득 폈던 거. 근데 어느새 열매가 씨앗 열매가 이렇게 맺혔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 열매가 워낙 많으므로 지금은 따서 하나 속을 보려고 합니다. 어우. 어우. 어. 오, 오, 속이 신기한데요? 어, 이게 익으면 무슨 색이 될까? 어, 이야. 오, 오, 무슨 옥수수 같아요. 옥, 그냥 놓여있는 게 옥수수. 어, 이렇게 옥수수 알갱이가 이렇게 촘촘히 놓여있는 것 같은. 오, 이렇게 씨가 많았네요. 와, 이게 지금 덜 익은 느낌이 드는데 그럼 익으면 무슨 색이 될까? 요거 한번, 어, 맛을 보겠습니다. 궁금해서. 이게 뭐 그 독초도 아닌 것 같으니까 어, 한번 저 운명이라 생각하고 먹고 혹시 꼴까닥 하면 뭐 운명이죠 뭐. 어.
어, 맛을 보겠습니다. 아니, 너무 궁금해요. 꼭 그 옥수수 알갱이가 쪼르륵 그냥 일렬로 들어있는 느낌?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요렇게 일렬로 있는 느낌? 어우, 너무 예쁘게 들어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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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삼각형으로 삼각형으로 삼면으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많이. 자, 이제 운명을 판가름할 맛을 보겠습니다. 음, 맛있는데요.